마리가 맛있을 거야. 맛있겠다.
한남대교.
한남대교?
아. 야, 한남대교는 왜 색깔을 이렇게 연두색으로 칠해놨냐? 색깔이 연두색으로 칠해놨네.
한남대교 언제 가봤지?
성수대교는 왜 또 빨간색이냐?
글쎄.
아, 동호대교는 하늘색이네, 하늘색. 성수대교는 빨간색.
그래도 관찰력이 좋구만.
아니, 다리마다 색깔이 다르더라고. 야, 한남대교 연두색이요. 어디서 봐도 그냥 딱 눈에 띄잖아, 연두색.
아, 선생님 봤어. 아, 배불러. 점심 먹어야지.
오늘은 얼마 벌었어?
까먹게 생겼네.
으,
생겼어.
힘들다. 밥 먹고 살기 힘들다, 김 회장.
약 1km 앞 성수대교 분기점에서 천호대교, 잠실대교, 청담대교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스키야키랑 샤브샤브를 먹어야
뭐?
스키야키.
스키야키? 뭐라고? 스키야키?
관심 없어.
샤브샤브.
전화가 되었다.
데쳐 먹는 거 아니야? 데쳐 먹는 거?
샤브샤브가?
그잖아. 데치는 거잖아.
스키야키는 뭐야?
처음 들어봐.
이 사진을 근데 나한테 왜 보냈지?
약 500m 앞 성수대교 분기점에서 천호대교, 잠실대교, 청담대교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오늘 내가 딱 사진을 받아보는 순간 점심 약속도 있나? 봤는데 밥 먹기로 안 했는데 회전파는 사진을 왜 나한테 보냈지?
약 1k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이
네.
아, 공무원이랑
종료됩니다.
멋있는 김 회장.
밥 먹으면 짜증나는 게 한 시간 이내에 다 끝내야 돼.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아, 공무원이랑 밥 먹으면
어, 한 시간이니까 들어가야 된대. 아이씨, 뭐야 이거.
짬이 안 되나 보네.
만나면 2시까지 얘기해야 되는데.
500m, 30km 구간
짬이 안 되나 봐.
우리 나이 때 되면은 짬이 되지 않을까?
단속 끝났수다. 그나저나 속았수다.
그렇지. 야, 실세지. 실세지, 실세. 어? 결재권자는 아니어도 딱 그 샤브샤브 하는, 어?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야, 실세지. 최고의 실세지.
아, 그래라. 내가 이번에
어,
어드밴스를 하고 왔다. 어드밴스.
성수.
식당 80km.